안녕하세요. 딱 맞는 보장을 추천해드리는 딱보험입니다. 자동차 보험이 있는데 왜 운전자 보험을 가입을 해야 할까요? 이건 작년 여름 기사인데요. 사십 대 A씨가 새벽에 운전을 하다 왕복 사 차선에서 검은 옷을 입고 무단횡단하던 보행자랑 사고가 났습니다. 머리를 크게 다친 B씨는 결국 안타깝게 사망하고 말았는데, 이 기사에 따르면 이 사고에서 B씨는 도로를 횡단 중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차로에서 삼십 초 이상 멈춰서 있었다고 해요. 이로 인해 운전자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벌금 일천만 원이 부과되었다고 하네요. 만약에 여러분이 운전자였다면 이런 일을 미리 대처하실 수 있을까요? 혹시라도 이런 상황이 생겨서 무단횡단하는 보행자를 중상해 혹은 사망케 이르게 했다면 중대법규 위반 여부와는 관계없이 공소제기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때 뭐가 문제가 될까요? 바로 돈과 보장입니다. 이런 사고는 형사처벌 대상이라 무조건 변호사 비용, 벌금, 그리고 피해자 합의금 이 세 가지를 다 준비하셔야 되는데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내 차가 갑자기 사고가 났는데 피해자가 중상이라거나 사망했다면요. 이때 합의금만 최소 몇 천만 원에서 최대 몇억 원까지 나갈 수 있습니다. 변호사도 당연히 선임해야 합니다. 이런 사건은 혼자 대응하다가는 불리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자동차 보험은 이 모든 비용을 보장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운전자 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왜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하고 재가입을 하는 게 유리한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운전자 보험을 판매하는 보험사 중 어디로 가입을 하는 게 좋은지 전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 세 가지 특약 때문인데요. 첫째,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. 사고 피해자와의 합의금을 지원하는 것인데 이 합의금이 없으면 형량이 더 높아질 수 있어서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합의를 할 때 나는 피해자분과 원만한 합의를 하고 있다는 최선의 노력을 했다는 걸 재판부에 보여줘야 하겠죠. 그럼 이때 당연히 충분한 합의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. 둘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인데 경찰 조사부터 재판까지 변호사를 고용하는 모든 과정에서 비용을 지원해 주는데 당연히 이런 일이 있을 때 원만히 합의하려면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셋째는 마지막으로 벌금 비용인데요. 형사재판 후에 벌금이 나오면 이것까지 운전자 보험에서 지원해줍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운전자 보험의 필수 특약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벼운 부상을 삼십만 원까지 보장해주는 자동차 부상 치료비도 많이들 가입하시고요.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이미 운전자 보험 가입한 분들도 꼭 체크해야 하는데요. 하준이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주차한 차량이 경사로에서 밀려서 내려가서 하준이란 아이를 사망케 해서 붙은 이름인데요. 이런 비탑승 중 사고가 난 상황까지 최근 운전자 보험은 보장을 하고 있지만 이거 이십사 년 이전 가입 상품이면 거의 보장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도 이런 최근에 반영된 중요한 특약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보험사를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? 보험사를 비교하실 때는 대표적으로 확인해 봐야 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먼저 핵심 특약 세 가지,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변호사 선임 비용, 대인 대물의 벌금의 경우 전 보험사가 대부분 이억을 지원하고 변호사 선임 비용은 오천만 원, 벌금은 대인 삼천만 원, 대물은 오백만 원으로 전 보험사가 비슷합니다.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공탁금 선지급 부분은 선지급 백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다양하지만 현재 몇 개의 보험사만 일억이 넘는 한도로 백 퍼센트 선지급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경찰 조사 단계 중 변호사 선임이 가능한지도 보셔야 되는데요. 이 부분은 전 보험사가 모두 삼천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하지만 변호사 선임 비용 선지급 조건의 경우 현재는 한 군데만 백 퍼센트 선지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꼭 체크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탑승 중 사고를 보장하는 것도 현재는 많지 않으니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면서 만 원 초반의 가격이 나오는 회사를 추천드립니다. 아까 말씀드린 필수 특약 삼 종에서 부상 등급 십사 급에 해당되면 삼십만 원을 보상받을 수 있는 자동차 부상 치료비도 넣어서 만 원 정도면 준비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운전자 보험을 가입한 지 몇 년이 지나신 분이라면 재가입에 대해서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. 운전자 보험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